또 공격적인 아이들이 있죠. 예, 그래서 상당히 어그레시브한 게 또 이 시기에 이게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행동책이 있을 때 빨리 대응을 해라 하면 안 된다고. 그리고 떼어놓고 잘못을 말로 지적을 하고, 또 잘못된 행동에서는 사과를 하게 하고, 또 원한을 잊기 위해서는 이런 이런 여러 가지 방, 여러 이제 절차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해주고, 또 부모가 모범을 주고, 이런 방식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또 이 시기는 이제 유아원이나 이런 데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수줍은 아이가 문제가 되죠. 수줍은 아이를 보면 어떻든 간에 미리 준비를 시켜줄 필요가 있죠. 그리고 아이들이 수줍어하는 아이들은 그 감정을 일단은 이해를 해주고 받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인사하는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반갑게 맞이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장난감 나눈 거라든지 이런 사회적인 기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역할놀이나 그림책을 통해서 가르쳐 줄 필요가 있습니다. 삼, 사 세의 특징은 이렇게 뇌량이 성숙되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교육면에서 보면 상당히 이때부터는 문제 해결력이 뛰어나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이 아이들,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아이들한테 그림을 그리라 그러면 엄마 그려봐 그러면 엄마를 그립니다. 어떻게 그릴까요? 삼, 삼 세가 되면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죠. 팔다리 짝대기를 그릴 수 있습니다. 배꼽 그리고 눈 그리고 그러면 뭐예요? 흑점이 있는 태양이죠. 그렇죠? 근데 엄마는 그때 어, 엄마 잘 그렸네 이런 거죠. 사실 그 이전의 아이들은 그림을 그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때부터는 자기가 있는 거 가지고 이제 문제 해결력이 생기는 거지. 이게 결국은 창의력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아이들은 학습을 책을 읽으면서도 여러 가지 묻고 해보라고 시도를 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 창의력이라는 것들이 상당히 높아지죠. 그래서 이 좌우뇌가 통합이 되기 때문에 사회성이라든지 체험한다든지 이렇게 비유놀이라든지 이렇게 그다음에 자기 스스로 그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책도 보면 상당히 자기주도성이 있는 책들이 많습니다. 팝업북 같은 거, 만지고 다니는 팝업북이라든지요. 또 어떤 것에 필이 꽂히면 공룡이나 뭐 로봇에 대해서 상당히 필이 꽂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지식이 엄마보다도 더 많이 안 되는 둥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글자 없는 그림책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왜? 문제 해결력이랑 창의력이 생기기 때문에 읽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발달시키는 책자들이 상당히 도움을 주고요. 삼십칠에서 사십팔 개월이 되면 어떨까요? 좌우 통합이, 좌우 내의 통합이 완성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상당히 자연에 대한 책이 효과적이죠.
끝없는 우주라든지 우리 몸에 대한 해부학 책이라든지 어, 이런 자연에 대한 책, 그림자, 상당히 과학적인 자연 원리를 아이들이 이해하기 시작하고요. 줄거리도 상당히 높은 거, 이렇게 뭐 검피 아저씨 뱃놀이 같으면 상당히 줄거리가 재밌습니다. 곰산 일 호처럼. 그래서 기승전결뿐만 아니라 재밌는 어떻든 그런 줄거리, 복잡한 줄거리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아이들은 또 파닉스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간판이나 이런 것들을 자꾸 읽으려고 노력하는 시기도 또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는 이런 언어 그림책 같은 것들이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삼십칠에서 사십팔 개월의 아이들한테 이제 통합이 되기 때문에 혼자서 이제 사설교육 이용할 수 있고요. 역할놀이, 협동놀이 다 가능하고요. 창의력 높이는 놀이, 미술놀이 같은 것들이 도움을 주고요. 또 이때부터 아이들한테 영어를 가리키게 되면 상당히 고급 영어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모국어에 오천 시간 노출되는 시기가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 시기부터 영어를 하게 되면 상당히 몸, 그, 그 말하자면 고급 영어라고 그랬죠. 이제 이해력이나 이런 거, 논리력이 이루어진 데서 영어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어가 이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듣기 교육부터 시작하면 도움을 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어떻든 삼, 사 개월의 아이들은 상당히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문제가 되는 시기다. 그래서 감정 관리나 이런 것들의 중심에 대한 훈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삼, 사 세는 어떻든 사회성이 문제가 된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사회적인 기술이나 이런 것들, 친구하고 잘 지낼 수 있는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이때는 특히 흉내내기가 많기 때문에 동영상이나 뭐 어떻든 역할놀이나 아니면 그림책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효과를 보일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교육면에서는 좌우뇌가 통합이기 때문에 이렇게 체험하고 그다음에 자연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여주고 어, 라고 하고 창의력을, 문제 해결력을 키울 수 있는 쪽으로 교육을 하면 아이들이 충분히 잘 자랄 수가 있겠습니다. 강의 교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